완벽한 남자 어디 있습니까? 다 단점 있고 문제 있고 부족한 거죠. 근데 정말 치명적인 게 있는지 없는지, 내가 뭘 중요하게 여긴다 라는 게 기준이 돼서 판단하면 됩니다. 그 모습이 결혼생활 나에게 고스란히 전달될 거거든요. 결혼하면 달라지겠지, 애 낳으면 달라지겠지, 나이 들면 달라지겠지, 천만에요. 죽을 때까지 안 바뀌어요.
35년 동안 변호사 생활 하시면서 수많은 이혼 상담을 하셨을 텐데요. 이혼하지 않기 위해서 이런 남자 피해라 하는 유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저는 사계절은 사귀어봐라 라는 이야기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그 사람을 알 수 있거든요. 사계절이라면 결국 봄, 여름, 가을, 겨울, 희노애락이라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 기쁠 때, 즐거울 때 희와 락은 누구나 잘해요. 다 좋아요. 데이트할 때 다 좋아요. 문제는 안 좋을 때, 노했을 때, 화가 났을 때, 애, 슬프거나 힘들 때, 이럴 때 이 사람이 어떤 감정을 가지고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보면은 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최소한 사계절은 지켜보면서 많은 일을 같이 경험을 해봐라. 그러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나랑 맞을 수 있는 사람인지 감이 잡힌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싶습니다.
그러면 1년 동안 만나면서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어떤 부분을 봐야 될까요?
이혼 소송에서 가장 많은 게 외도예요. 바람필 가능성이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봐야 되는 거죠. 평소에 나를 만나기 전에 다른 여자 관계들이 어땠는지, 나하고 만나면서 또 다른 여자 만나는 건 아닌지, 여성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그냥 뭐 즐기는 대상 이렇게 보는 건지, 인격적으로 존중하면서 정말 진심을 다하는지. 아버지가 외도했다? 한 번 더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대물림 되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면 결혼하기 전에 그런 부분도 서로 대화가 필요한 거네요.
그럼요. 사계절을 지나다 보면 자기 아버지 난 정말 존경한다, 존중한다 라는 사람도 있고요. 나 우리 아버지 인간 쓰레기야. 맨날 바람 폈어. 뭐 어쩌고 저쩌고 집 나가 있고 지금 엄마랑 아버지랑 떨어져 살고 이혼했고. 이혼한 게 나쁜 건 아니에요. 오히려 이혼하고서도 정서적으로 안정되게 사랑 많이 주면서 키우면 같이 싸우면서 사는 가정보다 훨 나아요. 문제는 이 여성에 대해서 아니면 외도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어떻게 대처하는지, 주변 친구들이나 사람들은 외도하는 사람들 없는지 오랫동안 사귀면 다 이야기하거든요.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많다? 남편도 그럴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좀 충분히 외도할 가능성이 있는지를 알아봐라 라는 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 많이 이혼하는 게 폭력이에요. 가정폭력 대물림 된다고 하거든요. 너무 강압적이거나 고압적이거나 그런 분위기에서 자라도 그렇게 성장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감정적으로 대화를 통해서 해결하는 걸 못 배웠기 때문에 화가 나면 욱하면 주먹이 나가고 폭언이 쏟아지거든요. 그래서 어떤 환경에서 자랐는지 봐야 되고요. 사귀다 보면 갑자기 뭔가 내가 잘못하거나 조금 시간 늦거나 뭐 실수하거나 그러면 확 소리 지르거나 화내거나 때리거나 데이트 폭력 정말 많거든요. 이 남편 될 사람 같이 드라이브 해보세요. 운전하는 게 어떤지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어요. 갑자기 끼어들잖아요. 그러면 끝까지 따라가서 행패 부리는 사람이 있어요. 창문 내리고 욕하는 사람이 있고요. 화가 나면 데이트 중인데도 고속도로에서, 올림픽 도로에서 세우고 내리라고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내려놓고 오는 남편들 저 정말 많이 <laughs> 만났어요.
이런 사람들은 안 좋아요. 그 모습이 결혼생활 나에게 고스란히 전달될 거거든요. 결혼하면 달라지겠지? 애 낳으면 달라지겠지? 나이 들면 달라지겠지? 천만에요. 죽을 때까지 안 바뀌어요. 폭력 반드시 체크해야 되는 거고요. 마마보이, 이것도 체크해야 됩니다. 마마보이 점점 <laughs> 많아져요. 소송했던 것 중에 잠자리하는 것도 엄마가 나를 다 받아줬어요. 심지어 집에 와요. 그래갖고 오늘은 합방하는 날이다. 밤 11시에 노크해요. 합방했니? 이렇게 잠자리까지 간섭하는 시어머니도 있었거든요. 싸우면 일일이 전화하고 보고하는 남자들 있고요. 사귈 때 여친 생일인데 엄마 생일 선물 뭘 할까? 라고 물었더니 엄마가 책을 사주라 그래가지고 이 책 샀다고. 이 책 제목까지 엄마가 얘기해줬어. 바로 헤어지세요. 너무 마마보이인 아들 위험합니다. 힘들거든요. 그리고 중독인 사람들이요. 술 중독인 사람들도 있고요. 게임 중독인 사람들도 있고요. 여성에게 중독인 것도 있고 노는 것에 중독인 것도 있고요. 심지어 취미가 아주 독특한 중독인 것도 있어요. 이혼하러 온 사람 중에 무기, 총, 칼 이런 흉기를 수집하는 남편이 있었어요. 이분은 중세시대 때 투구, 갑옷, 창 이런 것들까지 굉장히 비싼 돈으로 사가지고 집안 곳곳에 전시를 해뒀는데 전쟁박물관 같아요. 자기 집이. 너무 집착하고 중독되어 있다 싶으면 조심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경제적인 관념이 없는 거. 너무 인색해도 안 되고요. 너무 해퍼도 안 되고요. 그리고 내 거는 내 거, 너 거도 내 거. 결혼하고 나면 와이프 번 돈 그거 갖고 관리비하고 애들 생활하고 한 번도 통장을 보여준 적도 없고 회사 옮겨도 언제 왜 옮기는지도 이야기 안 하고 월급 얼마 받는지 이야기 안 하는 남편들 정말 많아요. 공유하지 않고 돈에 너무 집착하는 사람, 너무 해픈 사람, 수시로 돈 빌려달라고 하는 사람 다시 생각해 보셔야 돼요. 돈에 대한 관념이 어떤지 살펴봐야 된다. 또 하나, 이 사람이 얼마나 솔직한지 삶의 태도인 거죠. 쉽게 거짓말하고 자기를 잘 보이려고 계속 말할 때마다 말이 달라지거나 자기 가족들 막 부풀려서 이야기하거나 자랑하거나 뻥인 경우죠. 예전에 아, 나 일본에서 유학했어. 우리 집 강원도에서 농장해, 농장 라고 이야기하고 종로에 빌딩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해가지고 그 말 믿고 결혼했어요. 근데 일본에 유학한 게 아니라 일본에 연수하러 가서 술 마시고 놀다가 온 거였더라고요. 결혼하고 나니까. 강원도에 농장 있다고 했는데요. 결혼해서 가봤더니 소 2마리, 돼지 3마리, 닭 한 10마리 있었대요. 이걸 농장이라고 한 거예요. 종로에 빌딩 없었어요. 또 학교 많이 속여요. 자기 학교 솔직히 어딘지 알려주지 않는 경우도 있고 거짓말하는 경우들도 있고요. 자기네 집안 재력 거짓말하고 부풀리는 경우들도 있고요. 이렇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기 주변에 대해서 너무 과장되게 이야기하거나 부풀리거나 거짓말하거나 말할 때마다 말이 바뀌어지거나 이런 경우는 결혼한 내내 그렇다고 봐야 되는 거고요. 솔직하지 않는 거죠. 이것도 정말 관심 있게 봐야 됩니다.
근데 이야기하다 보니까 <laughs> 결혼할 남자 없을 것 같아요. 완벽한 남자 어디 있습니까? 다 단점 있고 문제 있고 부족한 거죠. 근데 정말 치명적인 게 있는지 없는지, 이 점은 내가 용서할 수 있어. 바람 피는 거, 아, 나 이거 용서할 수 있어. 그럼 하는 거고요. 아, 돈 문제 내가 벌어서 살지 뭐. 힘들지만. 그러면 경제적으로 아니면 직장이 제대로 안 되어 있어도 하는 거고요. 내가 뭘 중요하게 여긴다 라는 게 기준이 돼서 판단하면 됩니다. 혼자 결정하기 힘들죠. 나를 가장 사랑하는 사람 누구겠어요? 데이트하고 있는 사람, 결혼할 사람인 것 같죠? 천만에요. 돌아서면 결혼하면 바로 변호사 사무실로 이혼하러 오는 사람이 데이트하는 사람이에요. 죽고 못 사는 사람이에요. 내가 죽을 때까지 나를 위해주고 잘 되길 바라는 사람은 그래도 가족이에요. 부모님들이랑 그 사람들이랑 상의를 하시고요. 솔직하게 숨기지 말고. 그러면 정말 아닌 사람들 좀 걸러지지 않을까요? 환상은 가지지 마십시오. 현실입니다.